뭐하니? 그렇게 멍 때리면 안 된단다. 겁쟁이 새끼. 넌 나한테 졌어. You lose. 너 나한테 이제 걸리면 뒤져.
You lose.
여러분들, 와, 이게 롤드컵 끝난 후에 주말롤인가? 어떻게 이렇게 바로 잡히지? <laughs> 아니, 이렇게 바로 잡힌다고? 이럴 수가 없는데?
03.코코 15님 고전 신작 별풍선 300개.
원래 엄청 오래 걸려야 되는데? 이게 롤드컵 끝난 후에 주말롤?
근데 짬누 요즘 요네 퐁 보니
자, 여러분들, 저의 이 부계정, 요네 때문에 아이언을 갔던 이 부계정이 드디어 요네만 해서 실버까지 <laughs> 올라왔습니다. 자, 이 요네로 골드 찍어보도록 하겠어요.
롤드컵 끝난 뒤 악귀들이 많습니다.
원신 모그님 고맙습니다.
공습경보 띠용띠용.
저도 악귀예요. 아니 근데 제 거 이거 이 계정 최근 전적 보자. 진짜 싹 다 요네예요. 요네 아니면은 그거는 요네 밴당한 거야.
장군이 저
이거 정글 말파다. 근데 top 말파도 내가 해줄게. 하나론 싸고 다른 하나론 리포트 당하리.
데모와의 작전님 개월 감사합니다.
근데 나 이제 리포트 안 당해. 왜냐, 나 이제 잘하거든. 그리고 top 말파 걱정 없어. 왜냐, 오늘 올린 영상이 top 말파 박살낸 거거든.
원래라면 처음엔 팀원 사기를 위해서 요네 아닌 척 좀 하다가 골랐었는데 이젠 숨길 생각조차 없음.
<laughs> 내가 왜 숨겨야 되지? 난 잘할 건데. <laughs>
대공은 최대한 기다렸다가 모란검 나오기 전까지 싸우지 않기요.
아, 근데 이제 저 그거에서도 한 단계 발전했어요.
뭔가 겹쳐 보이는데?
제가 보니까 이제 그전에는 모란검 나오기 전에 흠나 사고 계속 버티면서 했었는데 지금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.
근데 간신 빼고 요네 실력면 역시 판수로 박은 노력은 배신하지 않.
지금은 제가 유심히 요네하는 그 유튜버들 봤는데 일단은 신발 말고
최대한 그 단검이나 이런 거 사면서 곡궁 먼저 맞추고 곡궁 플러스 광전사의 그 신발을 같이 맞추면서 싸움을 걸더라고요.
제가 오늘, 아, 근데 수아야 너 <laughs> 이렇게 아가리 많이 털었는데 이거 개같이 <laughs> 발리면은 이거 오늘 사람들이 많이 좋아할지도.
요네면 공개에 가도 될 것 같은데?
아, 근데 날씨가 이제 확실히 좀 춥다.
아.
아, 날씨가 좀 추워져가지고 이게 약간 몸이 으슬으슬 떨려서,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? 약간 몸 추우면은 컴퓨터 잘 안 되는 거. PC방에서 약간 추운 PC방 가면 잘 안 되잖아요. 그런 것처럼 약간 좀 컨트롤 이슈가 있을 수도 있는데 오늘 첫 판인 거 감안해주시고 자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새로운 유형의 핑계 아니고 제가 보여드릴게요, 진짜. 그거 해해해해.
CS 놓치기 개꿀.
10분 후 에어컨을 킨다의 한 표.
아, 저거 해해해. 큰 상관없어. 강철해봐라. 아씨, 먼저 썼어. 됐어. 빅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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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아. 자, 빅라인 받고 ward. CS 단 2개. 사라져라! 아, 내가 너무, 자, 이러면 내가 활약할 그게 없잖아. 뭐야? 아니, 저거 왜 가지? 아니, 방금 때렸는데? 아니, 내 쉴드 있으면은, 아, 그러면은 안 돼요? 어? 식물년. 어딜 가 그렇게 노는 거야. 나 이미 여기 왔는데. 자이라년아. 아, 얘들아, 좀 천천히 해봐. 내가 지금 활약을 못하잖아. 이렇게 빨리 끝내버리면. 고왕! 씨발. <laughs> 내가 다 보고 있어. 요네하면서 얼마나 많이 뒤졌는데. 악마의 형상은 다양하지.
지리멸렬은 이런 때에 쓰는 말 아니지 않나요?
정글 동선 완전 쌉소네. 난 이제 게임 전체를 보기로 했어. 아무것도 이득을 볼 수 없잖아, 저 친구가 지금 말파이트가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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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괜히 저기 그 라인 망가뜨리지 말아주세요. 지금 저만의 듀오를 하고 있으니까요. 나만의 듀오를 하고 있어요. 나만의 듀오를. 자이라 이렇게 크면 안 되는데. top에서 동선을 아주 많이 망쳐놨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요. 어때? 좀 아프니? <laughs> 내가 요네를 그동안 얼마나 했는데 이제 딜교 방법을 좀 안다고 내가. 아, 점멸 빠진 것 같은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뭐하냐고! 죽자고.
말파 들고 어디서 요네 한 방도 죽이지도 못한 주제. 그래서 티백인 거야? 그거 별로 안 아파. 나 이제 그거 샀어. 나 이제 그거 샀다고. 그거 흠낫. 조금 위험하지. <laughs> CS로 차이 내면 돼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아래 뭐 하냐고!
적을 처치했습니다.
1211 절묘한 밸런스 맞춰놨습니다. 이제 캐리해주세요.
아, 씨발!
오늘도 평화로운 롤세계.
아, 이걸 궁을 잘못 써가지고 저거 딱 궁만 맞췄으면 진짜 대박이었는데. 바보잖아. 역시 원딜은 요네 맛있는 밥이야. 한 끼 식사. 아, 지렸는데 씨발. 아, 근데 나쁘지 않았어. 그래도 나쁘지 않았어요. 이제 넌 뒤졌다. 이제 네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. 말파야. 이제 너 나한테 이제 걸리면 뒤져. 뭐하니. 그렇게 멍 때리면 안 된단다. 겁쟁이 새끼. 넌 나한테 졌어. You lose. 너 나한테 이제 걸리면 뒤져. 아, Q 한 방만 맞았으면 내가 이긴 건데 Q를 못 맞춰.
You lose. 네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. 진짜로 한 말.
오케이, 이번에는 그러면 합류형으로 간다. 어차피 말파이트 재미도 없으니까.
이상하다, 에어컨 틀 시간이 됐는데.
Nice nice nice. 리시 thank you.
어딜 막 치고 있어. 천 들어와? 요네가 궁이 있는데? 요네가 뭐야, 암살자야! 이거지. 이게 요네라고. 최근 60판 50판 요네만 갖다 꼬라박으면 나를 알까? 왜 이제 겁이 좀 나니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안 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가 안 돼? 부시면 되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넌 이미 늦었어?
당했습니다.
죽으렴? 가세톤! 아프지? 아, 요네 너무 잘하고요. 말파에 비해 영향력이 너무 크네요, 요네가. 넌 거기서 또 뭐해? 네가 그거 하면 뭐 할 수 있지? 이번엔 진짜 죽여줄게. <laughs> 흐흐, 머스타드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보통 롤할 때 자기 편 응원하는데 우리는 왜 적군을 응원할까 싶었어.
스키노 코큐 이치노 카타 존나 맥이야! 내 이름은 짬투시고 상년의 일. 내가 선을 넘지 말라고 했을 텐데 말파이트. 난 존나 세다. 왜냐, 씹사기 캐릭이기 때문이지. <laughs> 사랑! 사랑! 지렸고 이거지 요네가! 스키노 코큐 스키노 카타 운매후진! 이치노 카타 운매후진 스키노 코큐 니노 카타 엔카이호!
아, 요네 진짜 너무 재밌어. 이거 어떻게 날 롤태기 극복 진짜 요네로 했잖아, 진짜. 어떡하냐고, 진짜. 요네 S 마이너스. 하, 미안해, 말파야. 내가 너무 요즘에 요네를 많이 해가지고. 이거 보세요, 여러분들. 이 미친 피나는 노력 끝에 이거는 요네 밴당해서 못한 거, 이것도 요네 밴당한 거, 이거는 그냥 연습 모드. 근데 야스오도 좀 재밌긴 하더라고요, 여러분들. 혹시 학창시절에 꿈꾸지 못했던 이과 수아, 여기에서 꿈을 펼쳐볼 수 있지 않을까요? 둘 다 손에 쥘 수 있는 절호의 기회. 이번에 도전해볼 수 있지 않을까? <laughs> 이과 수아, 수투 물투 가능하지 않을까요, 저? <laughs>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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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발차기.
Oh,
발차기.
yeah.
감전.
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.